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한국과 중국의 화가가 그린 그림에 대하여 서로 어떻게 기록하고 있는지, 그리고 이 기록에서 엿볼 수 있는 한국과 중국의 민족성에 대하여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. 신라시대 진흥왕 때 솔거라는 사람이 경주에 있는 학룡사의 절 담벼락에 소나무 그림을 그렸습니다. 이 그림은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노송도라고 합니다. 그런데 솔거가 이 소나무 그림을 얼마나 잘 그렸던지 바람이 불면 실제로 소나무 가지가 흔들리는 것 같아서 산새들이 그 소나무가 진짜 소나무인 줄 알고 나뭇가지에 앉으려고 날아들었다가 벽에 부딪혀 떨어져 죽었습니다. 그래서 이 절의 행자가 벽에 부딪혀 떨어져 죽은 그 산새들을 치우면서 너무나 안타까워 어휴 새대가리 하며 한숨을 내쉬었다고 합니다. 그 후 세월이 흘러 이 소나무 그림의 색이 바래서 스님들이 새로 칠을 하였더니 그 이후로는 산새들이 날아들지 않았다고 합니다. 이 이야기는 삼국사기에 기록되어 현재까지 전해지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 이야기는 좀 가장되었는지는 모르지만 허황된 이야기는 결코 아니라고 생각됩니다. 왜냐하면 새들이 배나 조를 쪼아먹지 못하도록 논밭에 허수아비를 씌워두면 새들이 그 허수아비를 진짜 사람으로 착각하여 논밭에 실제로 날아들지 않을 뿐만 아니라 또한 새들이 고속도로 방음벽에 그려놓은 새 그림을 진짜 새로 착각하여 방음벽에 부딪히지 않는 것을 보면 솔거가 그린 이 노송도를 실제 소나무라고 착각하여 새가 날아들었다가 벽에 부딪혀 죽었다는 이 삼국사기의 이야기는 능히 일어날 수 있는 일이기 때문입니다. 솔거는 이 노송도 외에 분황사의 관음보살상, 진주 단속사의 유마거사상 등을 그린 천재화가이지만 안타깝게도 그가 그린 그림은 오늘날 한 점도 전해지지 않고 있습니다. 솔거가 그린 학룡사의 이 노송도는 고려 때 몽고의 침입으로 학룡사가 불타는 바람에 흔적도 없이 사라지고 오늘날 기록으로만 전해지고 있습니다. 다음은 중국의 화가가 그린 그림에 대하여 중국은 어떻게 기록하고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. 중국 양나라 장승요라는 화가가 안락사라는 절 담벼락에 네 마리의 용을 그렸습니다. 장승요가 그린 이 용의 그림도 진짜 용이라고 착각할 정도로 잘 그려서 실제로 용의 발가락이 꿈틀거리는 것 같아서 보는 사람들마다 감탄을 자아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 용의 그림을 구경하기 위하여 각지에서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었는데, 그런데 이상하게도 장승요가 그린 용의 그림 중 다른 부분은 전부 다 완성을 하였으나 용의 눈동자만 그리지 않아 사람들이 의아하게 생각하여 장승요에게 물었습니다. 왜 용의 눈동자를 그리지 않습니까? 그러자 장승요는 이렇게 대답을 하였습니다. 이 그림에 용의 눈동자를 그려 넣으면 용이 하늘로 날아가 버리기 때문입니다. 이 말을 들은 사람들은 무슨 그런 뻥을 치느냐며 장승요에게 용의 눈동자를 그려보라고 재촉을 하였습니다. 그래서 장승요가 마지못해 붓을 들고 한 마리의 용에 눈동자를 그려 넣는 순간 하늘에서 천둥과 벼락이 치고 땅이 흔들리더니 용이 벽을 박차고 구름을 타고 하늘로 날아가 버렸습니다. 그런데 눈동자를 그리지 않은 다른 세 마리의 용들은 그대로 벽에 남아 있었습니다. 이 이야기는 수행기에 기록되어 전해지고 있는데 여기서 생긴 고사성어가 화룡점정입니다. 화룡점정은 그림화, 용용, 점점, 눈동자정으로 용의 그림을 그린 다음 마지막으로 눈동자를 그린다는 뜻으로 어떤 일의 마무리를 완벽하게 하는 것을 말할 때 쓰는 고사성어입니다. 이 고사성어에는 중국 특유의 허황된 과장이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. 중국은 한국보다 토지 면적이 구십육 배 크고 인구도 스물일곱 배나 더 많으므로 외형적으로 한국과 엄청난 차이가 납니다. 그래서 중국은 대륙의 기질 때문인지 스케일이 크고 대범하여 삼국지, 무협소설, 고사성어 등에서 우리의 상상을 초월하는 허황된 가장이 동원되어 있습니다. 그와 반면에 우리의 상상력은 앞서 본 바와 같이 소박하기 그지없는데 이것은 민족성의 차이 때문이라고 생각됩니다. 우리의 민족성은 허황된 가장과는 거리가 먼 근면 성실함이므로 중국처럼 허황된 가장으로 점철된 속담이나 격언은 거의 없고 언제나 소박합니다. 그렇지만 중국의 이러한 허황된 가장으로 인하여 화룡점정 등 수많은 고사성어의 뜻이 우리들에게 선명하게 각인되는 효과는 있어 뜻을 익히는 데 도움이 되는 것은 사실인 것 같습니다. 이상으로 솔거의 노송도와 장승요의 화룡점정에 얽힌 이야기를 한국과 중국의 민족성에 비추어 살펴보았습니다.
그럼 지금까지 저희 유튜브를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.